안녕하십니까. 저는 개혁신당 이주영입니다. 우리가 일을 할 때 직업을 떠나 사명감을 떠나 각자의 이익을 떠나서 어떤 영역이 잘 되게 만들고자 한다면 그 일을 하고 싶게 만들면 됩니다. 그리고 할만하게 만들면 됩니다. 그리고 그 영역이 몰락하는 데는 아무도 그 일을 하고 싶지 않아지거나 할 수 없는 환경이 되면 그 영역은 필연적으로 몰락할 것입니다. 지금 우리나라의 핵심 의료들이 그렇습니다. 필수과라고는 말하지 않겠습니다. 모든 과의 핵심인 영역과 국민들의 삶을 윤택하게 하는 보완 영역이 있는 것이고 우리는 그 모두의 수호자였다고 감히 말할 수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제가 요즘 전공의들을 만나고 있습니다. 지난주에는 광주에 있는 전공의들을 만나고 왔고 어제는 부산에 있는 전공의들을 만나고 왔습니다. 대체로 지금 우리가 필수과 혹은 기피과라고 이야기하는 과에서 사직한 전공의들이 많이 옵니다. 그런데 그들이 입을 모아서 말했습니다. 이 공부를 여전히 나는 계속 하고 싶다. 그런데 두려운 것이 너무 많아서 차마 돌아가지 못할 것 같다. 어제 만난 내과 2년차와 3년차 사직 전공의가 저에게 똑같은 말을 했습니다. 몰랐는데 나의 윗년차 선배들이 단 한 명도 빠짐없이 소송에 걸려 있다는 것을 이번에 알게 되었고 그래서 더 못 돌아가겠다. 지금까지는 전공의들도 현실이 이 정도로 어려운지는 몰라서 지원했던 것도 있었던 겁니다. 그러나 이번 사태를 계기로 모두 알게 된 것이 또 하나의 비극일 수 있을 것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내년에 누가 지원을 하겠으며 그 후에는 또 누가 지원을 하겠습니까? 어느 한 영역이 몰락하는 데에는 그 영역을 선택하지 않은 사람들에게만 책임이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들에게 가지고 있는 권리나 권한에 비해 과도한 책임을 물어온 사회의 분위기, 그것을 좌시했던 선배 의사들, 그것에 대해 제때 교정하려는 노력을 하지 않았던 정부와 국회 모두의 책임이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제가 이번에 첫 번째 법안으로 응급의료에 관한 법률 개정안을 발의했습니다. 그 내용을 쓰면서 저는 참 슬펐습니다. 그 내용은 이렇습니다. 응급처치가 필요한 상황에 불가피한 행위를 했고 그것이 고의가 아니었으며 명백하게 피할 수 있는 과실이 없었다는 것이 입증되지 않았을 경우 처벌을 하지 않는다. 의사가 아닌 분들께 묻겠습니다. 고의가 아니었고 명백히 피할 수 있는 중대한 과실이 없었다는데 그것을 처벌하지 않는다는 것을 법으로까지 만들어야 합니까? 사실 저는 이것이 아주 슬픈 법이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의 일에 있어서 고의가 아니었고 일부러 잘못하지 않았고 중대한 과실도 없었는데 거기에 대해서 책임을 지지 않게 해줄게라는 말이 과연 명문법으로 존재해야 하는 것입니까? 왜 의료계에는 그래야 합니까? 제가 발의했지만 사실 이 법은 존재하지 않는 것이 더 좋은 법이었을 수 있습니다. 법조계에서는 말합니다. 이런 것으로 특례를 제정하는 경우는 전 세계 어디에도 없다. 그래서 제가 대답했습니다. 일반적인 의료행위에 대해서 형사처벌을 하는 나라 자체가 존재하지 않기 때문에 그 특례법이 필요하지 않은 것이다. 그러나 우리는 또 알아야 합니다. 우리가 이 이야기를 하는 동시에 지금까지 우리가 국민들을 향해서 어떤 방식으로 소통해왔고 그 이야기를 전해왔는지에 대해서 저는 다시 한번 이 법을 만들면서 돌이켜보았습니다. 우리가 쉽게 의료사고라고 이야기하지만 그것은 우리 국민들이 받아들이시기에 의사의 잘못이 있는 것으로 이미 인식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그것에 대해서 어떻게 바꿀 수 있겠는가? 의료의 악결과 혹은 의료의 과실, 의료 분쟁, 의료사고 이 모두는 다른 의미여야 합니다. 그리고 아주 정교하게 구분되어 사용되어야 합니다. 그런데 언론에서, 국회에서, 정부에서 보도자료로서 나가는 많은 말들이 그것을 혼재하여 사용해 왔기 때문에 의료의 악결과는 모두 의사의 과실이 있는 것처럼 잘못 인식되었고 그것이 지금의 많은 오해를 불러온 단초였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앞으로 이것뿐만 아니라 우리가 새로운 아젠다를 던지거나 새로운 어휘를 만들거나 새로운 제안을 할 때 이것이 국민들이 들으시기에 어떻게 인식하시겠는가. 이것이 의사들의 이익을 위한 것이 아니라 국민들의 피해를 줄이고자 하는 것임을 우리의 진심이 가닿을 수 있도록 아주 세밀한 부분에까지 함께 애써주셨으면 하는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이 시점을 기준으로 해서 우리나라 의료는 큰 변화를 맞을 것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이전의 의료는 존재하지 않을 것입니다. 이전에 인턴, 레지던트, 펠로우를 밟아서 전문의들이 주로 기능하는 그런 의료는 더 이상 존재하지 않습니다. 과거의 의료는 이미 사라졌습니다. 앞으로 우리는 무엇을 준비할 것인지에 대해서 우리에게 권리가 있다면 의무가 있을 것이고 우리에게 권익이 있다면 우리가 해야 하는 기여가 있을 것입니다. 우리가 그 모든 것에 대해서 빠짐없이 기억하고 이 사회 내에서 의료계의 역할, 언론의 역할, 국회의 역할을 잘 해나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앞으로 저희 개혁신당 같은 방향으로 잘 돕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는 초당적인 차원에서 우리는 모두 협력해야 합니다. 의협 그리고 의료계에서도 저희 개혁신당뿐만이 아니라 민주당, 국민의힘 그리고 그 외에 모든 정당과 정부와 함께 손잡겠다는 마음으로 함께 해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